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는 가수 이찬원에 대한 모든 뉴스 및 정보를 총합하는 찬또와 함께 새날 채널입니다. 최신 뉴스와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번 뉴스는 이찬원 골프왕에서 장민호와 통화하면서 장민호를 코를 납작하게 만들었다. 왜 그런 짓을 했나? 형제애는 어디에 가는 걸까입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골프왕 장민호가 자가격리를 끝내고 2주 만에 합류, 프로그램에 대한 찐 애정과 여전한 입담을 드러내며 필드를 달궜다. TV조선 골프왕은 환상의 사령탑 콤비 김국진 김미현과 매회 일취월장하는 골프 실력의 4인 사생 매력남 이동국 이상우 장민호 양세형이 초특급 게스트들과 짜릿한 골프 대결을 펼치는 스포츠 예능 프로그램이다. 지난 12회에서는 손에 땀을 쥐게 하는 막상막하 골프 경기가 담겨 쫄깃한 긴장감과 빵 터지는 유쾌함을 선사했다. 지인과의 전화 연결 퀴즈에서 대표로 나선 장민호는 절친 동생 찬또배기 이찬원과 전화 연결을 시도했다. 이찬원은 스스럼 없는 멘트로 장민호와 돈독함을 드러냈다. 하지만 장민호는 상대팀이 선정해준 난이도 높은 제시어를 이찬원에게 설명하려 고군분투하다 전혀 감을 잡지 못했다. 이에 이찬원으로부터 나가 잠자코 있어 라는 핀잔을 들어 폭소의 장을 만들었다. 그러나 이찬원은 다시 전화를 걸어 진또배기를 청국장 보이스로 열창 카트를 미니 콘서트장으로 바꾸는 구수한 응원을 벌였다. 이찬원과 장민호는 항상 서로 가족처럼 생각한다. 최신 정보를 받으면 업데이트하겠습니다. 다음은 다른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이찬원의 해맑은 모습이 눈길을 끈다. 지난 15일 TV조선 미스터트롯 인스타그램에는 네, 못 말리는 꾸러기 TOP6 여기 있어요. 너무 귀여웠던 불량사수 전쟁이라는 글과 함께 트롯맨들의 사진이 게재됐다. 그중 이찬원은 찬원TV가 제일 재밌또 모두 채널 고정 이라는 예고 멘트가 적힌 족자를 들고 환하게 웃고 있다. 그가 이렇게 귀엽고 해맑게 웃으면 근심 걱정이 모두 사라진다는 것이 팬들의 반응이다. 지난 11일 방송된 뽕숭아학당 61회는 수뽕TV 불량 전쟁이었다. 트롯맨들이 개인 방송 PD가 되어 각자의 TV 분량 확보를 위해 쫓고 쫓기는 추격전을 펼친 것이다. 이찬원은 대왕 요리 달인으로 유명한 유튜버 수빙수와 함께 요리 컨텐츠를 준비했다. 그는 방송 초반 대왕 연어를 처음 접하고 겁에 질린 귀여운 모습으로 팬들의 보호 본능을 일으켰다. 그러나 이내 침착하게 수산물 해체에 집중해 능숙한 모습을 보임으로써 함께한 수빙수의 감탄을 자아냈다. 이어지는 모습에선 족자 채우기 미션을 먼저 성공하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모습이 그려졌다. 성공하는 순서에 따라 더 많은 방송 분량을 확보할 수 있기에 트롯맨들의 필사적인 모습이 큰 웃음을 자아냈다. 그 가운데 고생한 게스트 수빙수를 위해 전력 질주를 마다하지 않은 이찬원의 진정성은 팬들에게 감동을 안겨줬다.
최종 3등으로 미션에 성공해 총 6분의 방송 분량을 확보한 이찬원. 대왕연어 해체와 유튜브 컨텐츠에 완벽 적응한 이찬원의 다음 모습이 기대를 모으고 있다. 한편 TV조선 뽕숭아학당은 매주 수요일 밤 10시에 방송된다. 영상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